Fucking bitch라는 소리도 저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정말 한국말로 미친년이에요. 이런 이만한 레몬 처음 봤지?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hojumeggy 맥맥의 매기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호주에서 근무하시는 요리사 한 분께서 저에게 고민을 상담하고자 메일 하나를 보냈는데 지금 같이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그 상담 내용을 좀 말씀드리자면 혹시 경력 증명서와 notice에 관해서 조언 혹은 혜안을 얻을 수 있을까 싶어서 너무 답답해서 바쁘실 텐데 죄송하지만 연락드렸습니다. 일한 지는 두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사장이 아닌 head chef 영주권 스폰 받아서 이미 영주권자인 일본인 이 업무 중에 술을 마시고 급발진에 본인이 게으르고 일 은근히 떠넘기며 뜬금없이 죄 없는 사람한테 캐주얼이니까 화내면서 집으로 가라는 등 어이없는 일들이 많았는데요. 여기까지만 들어봐도 이제 어이가 없는 거예요, 일단. 특히 내로남불이 너무 심해서 퇴사 notice를 준 지 이미 일주일이 지났어요. 요식업계 kitchen들이 다 이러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슨 화내는 모습이 고든 램지 흉내내는 것처럼 보이네요. 문제는 업체에 사람 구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제발 한 달만 일해줄 수 없냐는 하겠다고 하셨대요, 이분이. 그 이유가 오월 달에 휴가자가 많으니까 제발 그때까지만 일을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본인들 휴가는 되게 중요한가 봐요. 저는 짧은 기간이라도 경력 증명서 때문에 한 달이나 기다려줘야 하는 건지 어 그냥 일주일 notice 내고 이제 가겠다는 식으로 말을 하니까 아무것도 안 적어줄 테니까 그냥 홀 매니저한테 알아서 사인 받아가 이런 식으로 나왔나 봐요. 알아서 그 내용을 만들어서 가져올 테니 사인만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대요. 어 그래도 당연히 사인은 해줘야지 이러면서 자꾸 미루더래요. 이 그 일본인 head chef가. 그 head chef가 평소에 행동도 참 무례하고 사장 있을 때만 잘 도와주는 척 평소에 본인은 이제 대장이라고 업무 중에 자신의 섹션마저 은근히 다 떠넘기고 너무 괘씸한데요. 어, 요식 업계가 참 좁다고 생각하니 계약서상 아무리 일주일이라도 멋대로 떠나면 이상한 소문이 돌까봐 그렇게 하지도 못하겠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웃기는 건 사람이 이미 구해졌는데도 아, 무조건 제가 없으면 곤란하다고만 말하면 저도 사람인데 진짜 화가 끝까지 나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업무 외 일도 시키질 않나. 특히 술 많이 마셨으니 대리해달라고. <laughs> 아, 이거 진짜 황당했어요. 이거 진짜. 대리해달라고 하고 다음 날에는 쉬는 날인데 아침에 데려다 달라고 하면서 이런 대리 운전만 두 달 사이에 다섯 번 이상 한 것 같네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여기까지도 일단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화가 나는 건 업장이 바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 저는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되도록이면 안 마시고 거절을 하는데 사장도 그렇고 저 일본인 head chef도 그렇고 술을 참 좋아한대요. 그래서 업무 중에 본인 컨트롤이 안 되면 마시고 일을 제대로 안 하고 총 네 섹션 중에 세 섹션은 거의 저에게 하라고 맡긴대요. 일을 하면 할수록 호의를 어, 권리로 알고 이젠 아예 lunch 때는 서비스 안 치고 대충 시간이나 때우다가 쉬운 소스 만들면서 하루 종일 옆에 새로운 셰프랑 얘기하다가 갑자기 너 혼자 서비스랑 준비 다 할 수 있지? 해놓고 몇 시간씩 일찍 가고 본인 밥 해먹고 남은 그릇 올려놓고 그냥 간대요. 아, 나 얼굴 빨개지고 있어. 아, 이거 지금 이거 한번 봤던 건데도 지금 읽으면서 너무 어이가 없고 말이 안 돼가지고 읽는 저도 조금 흥분이 좀 돼요. 지금 상황이. 저 사람들이 그렇게 밥을 먹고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쌓아놓고 가면은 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나 저렇게 설거지 쌓여있는 거 꼴 보기 싫다고 빨리 치우라고 막 뭐라고 한대요. 그럼 자기가 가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말을 하네요. 이거는 진짜 뭔가를 초월하는 사람들이 있네요. 항상 그 기준을. Hot section 빼고 전부 저한테 일 넘기는 게 맞나요? 아니면 원래 다른 주방도 이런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론은 뒤에 얘기는 진짜 말도 안 되고 혼자 fry section, 뭐 larder section, 어, 다른 설거지 prep, 서비스까지 한대요. 이거를 다섯 시간 안에 해야 되는데 정작 웃긴 건 평생 요리만 대략 십오 년 정도 해온 본인도 이 모든 걸 lunch 정말 바쁠 때는 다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못하는 걸 지금 이분한테 다 떠넘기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와, 진짜 이거는 하여튼간 맨날 네가 가진 스킬로 딴 데서는 안 받아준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네가 어디 가서 어, 뭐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겠냐 그런 식으로 항상 말을 했대요. <laughs> 저한테만 맨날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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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만 하더라고요. 아, 이젠 아예 대놓고 dinner time에는 본인 술 마시고 사장이랑 이야기하느라 정신이 없으니 본인이 해야 할 섹션까지 네가 할 줄 아니까 맡겨놓고 얘기하러 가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그래놓고 일 끝나고 하는 말이 오늘 하나도 안 바빴네? 애들 실력이 많이 올라서 그렇게 느꼈나 보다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본인 것까지 제가 혼자서 다 했었는데 말이죠. 끝까지 저런 식으로 사람을 대하니까 경력 증명서고 나발이고 당장 떠나버리고 싶네요. 경력 증명서라고 해봐야 겨우 두 달 반 정도 되는데 아예 포기하고 가는 게 현명한 걸까요? 삼 주나 더 해야 하는데 지속해야 하나요? 너무 고민이 많이 드네요. 이런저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잠이 안 옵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졸업생 비자에서 bridging 비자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서 필요한 서류를 지금 기다리는 상황에서 이런 일을 겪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글을 읽는데 아직까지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업장이 있구나. 있어요. 있기는. 근데 제가 만약에 이분이라면 일하신 지 지금 얼마나 됐다 그랬죠? 한 두 달 됐다고 했나요? 근데 이게 아마 한 일주일이면 느꼈을 부분이 분명히 행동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 저는 그냥 바로 나옵니다. 어, 저라면.
제가 많이 어느 업장에 갔어요. 근데 보통 저는 헤드 셰프의 성향을 가장 먼저 캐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밑에 친구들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든 그걸 그 헤드 셰프의 방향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키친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저도 느꼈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먼저 헤드 셰프의 말하는 거, 그리고 주방에서의 행동을 먼저 파악을 해요. 그리고 괜찮다 싶으면은 계속 기준이 있어요. 한 번이라도 헤드 셰프 입에서 욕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욕이 한마디라도 나오면 전 바로 그만둬요. 그냥 뭐 계약을 했던 뭐를 했던 욕, 욕이라는 단어, 욕 많죠. 그 말이 한 번이라도 딱 나오면 아주 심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나가고, 그냥 참다가 그날 하루 일이 끝나면 바로 가서 얘기를 합니다. 아, 나 오늘이 일일 마지막 하는 날인 것 같아. 그래서 어, 내일부터는 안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그 들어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차피 트라이얼 상태일 거거든요. 어, 캐주얼은 notice가 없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나와도 됩니다. 그래서 나 내일부터 안 나와도 돼. 그러면서 가면 돼요. 그냥. 정직원으로 계약을 한 상태면 뭐 길게는 일주일 정도만 주고 그냥 안 나가시면 됩니다. 이유는 그렇게 말하시면 돼요. 어, 당신 입에서 욕이 나왔는데 어, 나는 같이 이렇게 욕을 하는 사람이랑 일하고 싶지가 않아. 그러면서 이유를 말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그 셰프는 절대 욕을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필요하지 않아요. 그 주방에서 아무리 바빠도 욕을 한다고 더 빨리 능률이 올라가나요? 생각해봐요. 내가 소리친다고 해서 능률이 더 빨리 올라가요? 그거는 이제 짐승한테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승들은 사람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한테 하는 건 아닙니다. 메일을 주신 분께서는 입장이 이 증명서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버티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에 대한 답장을 드렸거든요. 그 제가 읽어드리자면 이렇게 보냈어요. 안녕하세요, 린님. 여러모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피폐해지고 영혼이 갉아먹혀지는 그런 심정으로 이 편지를 썼을 거라 느껴집니다. 왜냐면 저도 비슷한 걸 당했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호주에서 요리사로 근무해본 경험으로 도움이 될 몇 가지를 조언해드릴까 합니다. 하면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개로 이제 포인트만 요약해서 보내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이, 린님은 그곳에서 풀타임으로 근무한 지 이 개월이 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두 달의 경력 증명서가 다른 매장에서 어떠한 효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이런 행동을 겪으시면서 참았던 게 경력 증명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버텼을 거라 뭐 그 부분이 크다고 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먼저 짚고 넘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유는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의 경력 증명서가 아닌 그 이하의 기간의 경력 증명서는 오히려 매장에서 오래 근무하지 않을 것 같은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팩트예요. 실력이야 트라이얼 때 보면 아는 일이지만 매장에서 그 실력으로 장기간 같이 근무해줄 동료가, 아, 동료를 구하기 때문이죠.
그거예요. 어, 솔직히 호주에서는 이 그 요리사가 처음에 왔을 때 이 사람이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 어느 유명 대학을 졸업을 했는지는 거의 신경을 안 쓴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진짜 신경 안 써요. 걔가 그 친구가 심지어 학교를 이 분야의 학교를 나오지 않았다 해도 신경을 안 써요. 대신에 고기를 한 덩어리 주고 너 이거 한번 해체해봐 했을 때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죠. 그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결론은 실력이에요. 그리고 이런 말을 커뮤니케이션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영어 소통이 되는지, 그 기본적인 영어가 가능한지 이것만 있으면 정말 그 두 가지면 충분하거든요. 오히려 이런 두 달의 어, 경력 증명서는 정말 필요하지가 않아요. 육 개월도 조금 안 필요해요. <laughs> 솔직히 일 년이 진짜 최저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여튼간. 두 번째, notice 일주일. 호주 노동법에 의하여 캐주얼은 일주일, 풀타임은 이 주 notice를 냈다면 더 이상 근무를 지속하지 않고 나오셔도 됩니다라고 썼어요. 근데 사실은 이런 일 당하시면 그냥 나오셔야 돼요. 그냥 나오시면 돼요. 어, 세 번째, 언어폭력이에요. 아까 윗부분에서 본인이 게으르고 일 은근히 떠넘기며 남, 남한테 다른 것들을 다 참아도 게으른 사람 용서 못한다는 등, 어, 이 부분은 언어폭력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보통 이제 보통 말하는 fuck you, fucking bitch라는 소리도 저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fucking bitch는 정말 한국말로 미친년이에요. 미친년, 뭐 강아지 같은 년 막 이런 얘기를 저도 들어봤단 말이에요. 그럼 바로 저는 어, 하여튼간 근데 이런 꼭 이런 말이 아니더라도 정말 그 회사 자체가 정말 일에 상관없는 모욕적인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러면은 bully, 그러니까 약간 그 괴롭힘과 언어폭력에 해당이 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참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게 이게 반복이 됐던 상황이 본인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녹취할 수 있는 상황이 있으면 주머니에 녹음 버튼을 누르고 언어 폭력을 한 부분과 함께 제가 여기 그 Fair Work 주소를 같이 달아드렸거든요. 거기에 호주 노동청에 신고하는 방법도 있어요 라고 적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Fair Work가 어, 이런 불합리한 상황에 당했을 때 접수하는 곳이긴 하지만 어, 이 사람들도 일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어, 한 사람의 말, 말로만 일을 진행을 시킬 수가 없어요. 같이 일 처리를 하기에 상대방도 어, 변명을 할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었다. 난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저 친구가 오해를 한 거다. 이렇게 항변을 해버리면 정말 이 중간에 있는 이, 어, 정부 입장에서도 어떻게 누구의 편을 들어줄 수 있는 입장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증거가 없는 진술로만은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러한 일을 반복적으로 당하고 계신다면 꼭 녹취나 그에 따른 증거를 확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번째, 한 달만 더 근무를 해달라고 간청. 이 부분은 전적으로 린님 마음이라고 제가 적어드렸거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풀타임 이 주 notice를 냈다면 더 이상 근무를 해줘야 하는 그 어떠한 의무도 없습니다.
해주고 싶으면 해주는 거지 아니면 바로 나오세요. 이렇게 보냈어요. 왜냐면 일단 근데 일 주, 이 주 notice가 있다고 하지만 저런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럼 그냥 나오셔도 돼요. 문제가 될 건 없어요. 그냥 나오면 되는데 사연을 보내주신 린님은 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르는 어떠한 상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중요한 거는 본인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그래도 정말 그래도 그 두 달의 경력 증명서가 필요하다면 헤드 셰프 당사자에게 마지막 경고를 구두로 하세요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자리를 잡고 차분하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 별 행동이 없다면 어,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그 매장의 헤드 오피스나 아니면 어, 책임자에게 편지를 쓰겠다고 침착하게 차분하게 그냥 말로 전달을 일단 하시고, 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토대로 쓰면 좀 좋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경력 증명서를 받고 싶은데 헤드 셰프가 자꾸 미루고 그동안 부당하게 주방에서 당했던 내용을, 그러니까 감정을 실면 안 돼요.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사실만 헤드 셰프 자체가 뭐 술을 먹는 모습을 봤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 중간에 뭐 이런 것도 봤다. 근데 그런 부분, 일적인 부분을 나한테 이런 넘기고 그런 행동을 하더라. 이런 거를 그냥 쭉 나열을 하시면 돼요. 내가 이 호주 노동청에 이러, 이러한 문제를 얘기, 그러니까 신고하겠다 하면 사람 감정 상하니까 그냥 알아보겠다 이렇게만 말해도 충분히 어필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을 하고 어, 나면은 보통 처리가 됩니다. 그 이제 원하는 대로 다 해줘요. 정말 이 사람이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가지고, 잘 생각해보면 이 사람이 무슨 헤드 셰프가 아무리 진짜 또라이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자기 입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굳이 일 벌리고 싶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 사람도. 이게 뭐라고 내가 이걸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안 써주겠어요? 이렇게까지 하는데? 그럼 다 써줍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글을 읽는 내내 저 헤드 셰프라는 인물이 정말 궁금해지더라고요. 진짜 어떻게 생겨먹어야지 <laughs> 저런 행동을 할 수 있는가 좀, 예, 궁금했었고, 혹시 업체와 그 셰프의 이름을 알려주시면 나중에 다른 요리사님들께 이런 이 같은 일을 겪지 않도록 알려주십사 하고 마지막에도 물어봤어요. 너무 궁금하더라고 솔직히. 서호주 남쪽에 위치한 매장이래요. 그 헤드 셰프가 일본 사람이라네요. 아, 이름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이거는 제가 노출시키지는 않을게요. 이건 또 가게 입장도 있는 거니까. 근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이 헤드 셰프라는 분은 굳이 뭔가를 막 하지 않아도 스스로 자멸할 그런 사람 같아요. 이런 사람은 잘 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이 사람은 참 불행하겠네요. 두 달 동안 마음의 상처 입은 부분을 곱씹는 것만큼 요리 실력에 매진하시면 다른 매장에서 똑같은 일을 겪더라도 조금 다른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확답드립니다 라고 했어요. 왜냐면 요리사는 결론은 실력으로 이제 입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매장을 피해서 어디든 일할 때는 많단 말이에요. 어디 가던 실력이 있으면 대접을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속이 상하죠. 근데 속이 상해서 이씨이씨 집에서 그냥 분풀이 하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 그 열 받는 그 모든 상황을 요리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나 진짜 막, 막 오이를 깎으면서 진짜 내 이 샤브샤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다른 데 가서도 전보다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렇게 썼습니다. 어, 그냥 본인이 아니다 싶으면 어, 일할 때 많으니까 그냥 빨리 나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